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기초 용어 특강을 함께하고 있는 쭈연쌤이에요. 자, 여러분, 여러분들 누구나 다 좋아하는 음식이 있을 겁니다. 그중에서 선생님은 조금 케이크를 좋아하는 편인데 선생님네 동네에 아주 예쁘고 맛있어 보이는 케이크집이 오픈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가서 사 먹어봤습니다. 너무 맛있어. 그런데 케이크값 만만치 않더라고요. 너무 비싸요. 그런데 내가 이 케이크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궁금해졌어요. 먼 훗날 선생님이 이 가게를 인수하거나 한다면 이 케이크의 원가, 정가, 이익은 도대체 어느 정도일까? 이게 너무너무 궁금해졌습니다. 물론 우리 친구들도 어린 사업가들 이런 데 굉장히 관심이 많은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요즘에는 탕후루가 유행이기 때문에 탕후루집에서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한다고들 해요. 이 탕후루 가게 하려면 얼마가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본다라고 하는데요. 자, 오늘은요, 똑똑한 사업가가 돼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되는 용어들이요, 물건의 원가, 정가, 이익 이런 것들인데 여러분들이 사업을 만약에 한다라고 한다면 꼭 필요한 용어들이에요. 자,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 용어들이 수학에서는 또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하나하나 알아볼게요. 자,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맛있게 생긴, 그죠? 이런 케이크. 자, 다시 한번 케이크 가게를 하면 내가 어느 정도 팔아야 되는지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 케이크들의 원가와 정가라고 하는 것은 또 어떻게 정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까지 궁금해진다고요. 자, 그렇다면 용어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원가라고 하는 건요, 한자로 이렇게 쓴대요. 근원, 원, 값, 가. 그래서 이것을 풀이해 보면 물건을 사들였을 때의 값이다. 운임이나 수수료 따위를 더하지 않은 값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가에 어떠한 물건을 사와서 그 가격대로 팔면 바보예요. 왜냐고요? 아니, 여러분, 이동했을 때 우리가 뭐 지하철을 타든 버스를 타든 택시를 타든 아니면 자가용을 끌고 가든지 간에 뭐야, 그런 비용을 하나도 받지 않고 정말 물건 가격대로만 누군가에게 그 가격만 받고 줘버렸다면 바보입니다. 손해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장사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익이 남아야 된다고. 그래야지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원가, 정가, 이익에서 우선 원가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오롯이 그 물건의 가격이다라고 생각을 해주고, 이것을 우리 수학적인 용어로 생각을 했을 때 물건에 이익을 전혀 붙이지 않은 원래의 물건 가격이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손해를 보지 않고 그 장사를 하려면 이렇게 이익이라고 하는 이 용어하고도 친해져야 하는데요. 자, 이익은 한자로 이렇게 씁니다. 이로울 이, 그리고 더할 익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한자로 나타내고, 풀이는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보탬이 되는 것으로 나타낼 수 있대요. 이것을 수학으로는 어떻게 용어를 정의 내릴 수 있냐면요. 일정 기간의 총수입에서 그것을 위하여 들인 비용을 뺀 차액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익은 판매 가격에서 원가를 뺀 나머지를 뜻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000원을 주고 어떤 물건을 사왔어요. 그런 다음에 1,500원에 팔았습니다. 그럼 여러분, 얼마의 이익이 생긴 걸까요? 그러면 1,500에서 1,000을 빼서 500원이 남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바로 이 500원이 이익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어때요? 원가하고 이익의 차이점 알겠죠? 그렇다면요, 이번에는 정가가 무엇인지 정리를 해볼게요. 정가라는 건 정할 정, 값, 가를 사용해서 한자로 이렇게 나타내고요. 이것을 풀이를 해보면 상품의 일정한 값을 매긴다 또는 그 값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원가대로 파는 것이 아니라 원가에 어느 정도의 이익을 붙여서 정한 가격을 우리는 정가라고 해요. 그래서 수학 용어로서 정리를 해보면 물건의 원가에 이익을 붙여 정한 가격이다. 그래서 정가는 원가 더하기 이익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정가를요, 너무 터무니없이 정해가지고 팔면 팔릴까요? 안 팔려요. 어느 정도 적정한 가격에 이익을 붙여서 그 정가를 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도 똑똑한 우리 사업가들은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원가가 만약에 A1이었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 X%의 이익을 붙인다라고 한다면 그때의 이익이라는 건 A에다가 100분의 X만큼의 어떤 요 이익을 붙였다라고 할 수 있으니 이익만을 따져보면 이렇게 100분의 AX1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냥 이렇게 이익만으로 물건을 여러분 팔면 이것도 바보죠. <laughs> 원가의 가격이 들어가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정가라고 한 것을 식으로 나타낸다라고 한다면 원래의 가격에다가 지금 말한 이익 100분의 AX1을 더해서 나타내 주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요 식을요, 지금 여기에 항에도 A가 있고 여기에 항에도 A가 있기 때문에 A로 묶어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1 더하기 100분의 X 곱하기 A로 나타낼 수 있는데, 자, 여기 나와 있는 A를 뒤에 써도 되지만 앞에 써도 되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정가를 표현해 줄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할인을 한번 해보았어요. Y%를 할인했습니다 라고 했어요. 원가 A1에서요. 그렇다면 A에서요. 우선 할인이 되는 가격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Y%를 할인했습니다 라고 했으니, 자, A 곱하기 100분의 여기 Y로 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할인을 한 금액은 100분의 AY1이 되는데요. 자, 이만큼을 원래 가격에서 빼주는 거죠. 그러니까 A에서 자, 100분의 AY를 뺀다라고 식으로 나타내면 마찬가지로 A로 묶어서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러면 1 빼기 100분의 Y 곱하기 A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요 A를 앞으로 써서 요런 식으로 Y%를 할인한 가격을 표현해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원가, 이익, 정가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정리를 해보았으니 용어 확인 문제 풀어볼까요? 자, 어느 베이커리에서 신제품인 두 종류의 케이크의 가격을 고심한 끝에 각 케이크의 원가에 1할의 이익을 붙여 정가를 정하였더니 정가의 합이 49,500원이었다. 두 케이크의 원가의 차가 3,000원일 때 더 비싼 케이크의 원가는? 하고 물었습니다. 오, 오늘 배운 용어들이 마구마구 이렇게 보이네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1할이라고 하는 용어를 또 볼 수가 있는데요. 1할은요, 바로 10분의 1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원가에 10분의 1만큼의 이익을 붙여서 팔았어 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뜻이죠. 그렇다면 선생님은 이것을 이렇게 한번 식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케이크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두 케이크의 각각의 원가를 하나는 x1, 또 다른 하나는 y1이라고 놓을 건데요. 자, x가 y보다 크다라고 놓고 한번 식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1할이라고 하는 건 아까 선생님이 10분의 1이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x 곱하기 1.1로 나타낼 수 있고 또 y 곱하기 1.1로 나타낼 수 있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이것을 더했을 때 그것이 49,500원이다 라고 할 수 있으니 이것을 1.1x 더하기 1.1y는 49,500이다 라고 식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또 하나 의 식을 만들 수 있는 것이 두 케이크의 원가의 차가 3,000원이다 라고 했으니 여기에서 x가 더 크다라고 했으니까 x 빼기 y는 3,000이다 라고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자, 그랬더니 연립방정식이 보이게 되었죠? 그렇다면 이 연립방정식을 풀어주면 돼요. 자, 첫 번째 식을 기역, 두 번째 식을 니은이라고 했을 때 기역의 식에 10을 곱해서 여기 계수가 소수인데요. 이 소수를 정수로 바꾸어 주는 거죠. 그렇다면 이 식은 11x 더하기 11y는 49만 5천으로 나타내어지고, 자, 이제 이 식과 이 식을 연립방정식을 풀어준다라는 건데요. 자, 그러면 우리는 바로 더 비싼 케이크의 원가를 구하는 거니까 x가 얼마인지를 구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선생님은 y를 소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니은식에다가 곱하기 11을 해서 이 식과 연립방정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기에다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요거는 11x 플러스 11y는 49만 5천이라고 그대로 써주고, 이제 이 식이 11x 마이너스 11y는 지금 3에다가 11을 곱하면 33이 되고요. 거기에 0 3개를 이렇게 써주면 돼요. 그래서 이 두 식을 더해버리면 y가 소거가 되죠. 그렇다면 22x는 여기에서 0, 0, 0, 8, 12, 또 그러면 요거는 요렇게, 그래서 52만 8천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x의 값을 구해보는 거죠. 그럼 22분의 52만 8천이라고 놓고 이것을 계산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볼게요. 선생님이 여기가 22라고 했고 여기는 52만 8천이라고 했는데 22에다가 24를 곱하면 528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24 그리고 뒤에 0 그대로 이렇게 붙여서 x가 24,000이 되는 것을 이렇게 구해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비싼 케이크의 원가가 24,000원이다 라는 것을 이렇게 구해낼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가와 정가가 나오는 문제를 같이 풀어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오늘 배운 용어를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에 이익을 전혀 붙이지 않은 원래의 물건 가격은 바로 원가라고 할 수가 있고, 일정 기간의 총수입에서 그것을 위하여 들인 비용을 뺀 차액은 바로 이익이다 라고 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물건의 원가에 이익을 붙여 정한 가격이라고 하는 이 용어는 바로 정가다 라는 것을 우리는 또 이렇게 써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원가, 이익, 정가에 대해서 우리 이 세 개의 용어를 오늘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강의 마무리 짓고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 안녕!